산에 있는 소나무를 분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솔순이 너무 강하죠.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보면 목질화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솔순이 나왔다면 이렇게 제키면 이렇게 따지거든요. 이거는 가위로 전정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가위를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통 5월 10일이나 뭐 20일쯤에 이렇게 단엽 만들기라고 그러잖아요. 자, 강한 것부터 바짝 이렇게 제거를 하겠습니다. 솔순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체키도 안 되죠. 올해 나왔다면 이렇게 살짝만 해도 여기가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약한 것만 몇 개를 남겨두고 모두 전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전정해야 되겠네요. 이것도 그렇고, 요거는 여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것도 솔순이 있는 부분에는 이 가위로 전정을 하게 되면 솔잎이 잘려서 나온다고 그래요. 작년에 일찍 전정을 했더니 이렇게 솔순이 많이 나왔어요. 솔순이 몇 개나 지금 나왔을까요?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개가 나왔습니다. 14개. 이 작은 나무에서 <laughs> 14, 15, 16, 17, 18, 19, 20개가 나온 거예요. 작년에 이제 제가 일찍 전정을 했더니 이렇게 바짝 좀 잘라 주셔야 됩니다. 전정을.
그러니까 세력을 비슷하게 이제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이제 새순이 또 나오거든요. 그러면 또 철사거리가 들어갈 거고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잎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야 되겠네요. 한 두세 개만 있으면 되니까요. 요렇게 여기도 너무 많죠? 요렇게. 그리고 잎이 좀 길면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요렇게. 보기가 싫다면 요렇게 해도 요렇게. 제가 미니 분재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완전히 일자 소나무 형태를 요렇게 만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놔두면 이제 여기서 순들이 이제 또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또 세력이 강한 솔순은 또 제거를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가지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게 그냥 놔둬버리면 가지가 너무 길어져서 모양이 없어요. 요것도 여기를 이제 전정한 이유는 이제 지켜보는 거예요. 요거 이제 가지를 만들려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상순을 만들어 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요리 고기 왔으니까 뭐 아무거나 뭐 상순을 만들어도 되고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남겨두고 전정을 다 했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십시오.
여기가 목질화가 됐기 때문에, 여기가 목질화가 됐어요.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일찍 전정을 했습니다. 5월 20일에서 6월 달까지가 제일 좋은데요. 오늘이 5월 2일, 5월 2일입니다. 5월 2일. 조금 빠른 편이죠. 목질화가 돼서 좀 빨리 하긴 했어요. 이렇게 이런 형태를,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었네요. 자, 여기 보면 소나무 순이 솔잎이 나올 부분인지 안 나올 부분인지 보시면 알아요. 어차피 여기서 또 새순이 나오거든요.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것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좀 더 바짝, 가위가 뾰족한데도 바짝 안 들어가네요. 너무 촘촘하게 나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뭐 먼지 같은 거 낀 것도 제거를 시켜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햇빛도 들어가고요. 사람들이 소나무 분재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분재도 좋아하고 하지만 소나무 분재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 근데 소나무는 잘못하면 마르면 고사를 하게 됩니다. 바짝 마르면 고사가 되고요. 항상 젖어 있는 듯한 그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항상 이렇게 보면 형태를 잡다 보면 이 모양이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커가면서 이제 다르게 변하죠. 세력이 좋으면 이제 여기서도 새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런 부분에서도.
지금 분에 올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약 한 15일, 15일은 넘었고요. 한 달 15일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 15일. 이렇게 분이 항상 이렇게 젖어 있는 듯한 느낌 아시죠? 예, 어제 3일 전에 물 주었습니다. 3일 전에. 약간 반 그늘에 이제 통풍이 잘 드는 곳에, 예, 그런 곳에 이렇게 두었더니 참 좋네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